안녕하세요 여러분, 둥그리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하고 흙 없이도 살 수 있는 식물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알아보러 가보시죠. 레고! 짜잔! 오늘의 주인공은 이오난사입니다. 이 이오난사의 정식 명칭은 틸란드시아 이오난사예요. 이오난사 이름의 뜻은 그리스어로 보라색을 뜻하는 이온과 꽃을 뜻하는 안토스의 합성어로 보라색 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남미가 원산지로 마치 파인애플을 닮지 않았나요? 미세먼지를 흡수하여 공기 정화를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오난사는요, 보이는 것처럼 뿌리가 있으나 이 뿌리로 영양분을 직접 흡수하지는 않아요. 이렇게 오로지 붙어있는, 착생하기 위한 용도로 사용한다고 해요. 만약에 이 뿌리가 보기 싫으시다면 정리를 해주어도 이오난사가 자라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뿌리 대신에 잎에 있는 미세한 솜털인 트리콤을 이용해서 공기 중에 수증기와 유기물을 흡수하여 성장해요. 이오난사와 함께 틸란드시아 속에 속하는 식물들도 소개드릴게요. 푸에고는 이오난사보다 잎이 조금 짧고 벌어지지 않고 모여 자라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건 코튼캔디인데요. 코튼캔디는 이름처럼 밝고 부드러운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흔히들 행잉식물로 많이 활용하시는 수염 틸란드시아입니다. 이 세 가지도 이오난사랑 키우는 법은 거의 동일해요. 이 이오난사는요, 긁히거나 충격을 받아 트리콤이 벗겨지면 공기정화 능력이 떨어지게 되니까 손으로 자주 만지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또한 직사광선보다는 간접적으로 해가 들고 통풍이 잘 되는 환경에서 키우는 것이 좋아요. 자구는 이오난사 주변에 자라나는 자그마한 이오난사를 말하는데 모체의 이분의 일 사이즈 정도가 되면 떼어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구는 일 년 정도 크면 성체와 크기가 거의 비슷해지는데 이 자구를 모체에서 분리하지 않고 계속 키우면 커다랗고 둥그런 클럼프 형태가 됩니다. 이오난사는 일생 동안 한 번 꽃을 피우는데 꽃을 피우고 나서는 개체 성장을 멈추고 자구 번식에 집중한다고 해요. 이오난사 물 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물을 받은 대야에 일주일에 한 번 한두 시간 정도 담궜다가 건져내서 생장점에 물이 고이지 않도록 몇 번 턴 다음에 뒤집어서 물기를 빼주세요.
집집마다 온도와 습도가 다르기 때문에 키우는 환경의 온도나 습도를 파악하신 후에 물 담궈 놓는 시간은 어, 조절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오난사의 특징과 키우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오난사는 이렇게 단독으로 둬도 예쁘지만 테라리움이나 마크라메, 토분과 함께 플랜테리어로 활용하시면 아주 굿굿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